저희가 오늘부터 아이 주도 이유식을 하려고 하는데 이진님이 스틱을 만들었어요. 저희 한 달 정도 죽 이유식을 했거든요. 그냥 초기 이유식을 다 하고 이제 아무튼 스틱 음식을 주려고 해요. 뭐냐면 이걸 이진님이 만들어놨어요. 이게 뭐냐면 지금 소고기 그리고 두부, 브로콜리, 양파가 들어있는 쇠고기 스틱이에요. 맛있겠죠? 만약 맛있게 먹어줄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거 두 개 합쳐서 한 50g 정도 되거든요. 좀 길게 줬어요. 왜냐면 우노가 먹는 쌀과자 정도의 길이 그리고 쌀과자 정도의 굵기로 이렇게 만들어서 한번 오늘 이거를 구워서 주려고 합니다.
이인가? 은우야.
너무 설레요. 제가 참고한 책은 라인맘의 아이주도 이유식. 다른 이유식책도 샀어요. 뭐 아이주도 이유식 요것도 샀는데 이건 봤는데 이건 너무 어려워서 그나마 쉬운 이걸로 지금 딱 6개월에 돌입한 우노의 첫 자기주도 이유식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내가 다 떨리네. <laughs> 먹어줄지. 여기에 들어있는 재료 중에서는 쇠고기, 브로콜리는 우노가 먹어본 음식이고 양파랑 두부는 우노가 먹어보지 않은 음식이에요. 그리고 오늘의 스틱은 이거 브로콜리를 스틱으로 잘라서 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깔아주면 되잖아, 그치? 이렇게 고구마도 좀 해놓을까?
모나는 친구 되었어.
익었어 다? 몰라. 다 익었을 거야. 뭐 10분이나 구웠어? <laughs> 10분이나 구웠어?
우노의 오늘의 밥입니다. 소고기 스틱, 그리고 브로콜리 스틱, 이거는 감자 스틱, 감자 찐감자예요. 사진네?
벌써 저거 좋아서.
야야야야야.
아이고 아이고 잠깐만.
네 맘대로 먹어.
망설이는 중.
응. 그걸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장난감인가.
우리도 밥 먹자.
일부러 줘가는 건지 뭐 하는 건지.
입에 하나 넣어주지 뭐.
아니, 지가 먹게 해줘야 된대.
그래?
왜냐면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기회를 뺏는 거래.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
좀 망설이는데?
우리가 먹는 모습을 보여줘.
은우야, 봐봐. 은우야.
망설인다 지금. 고개를 내려면 지금 어쩌라는겨. 어쩌라는겨.
진짜, 진짜 고민한다. 보통 이렇게 가만히 안 냅두는데.
응. 야, 들여다본다. 들여다본다.
응.
그 색이 제일 마음에 드나 봐. 밝으니까.
응, 맞아.
이거 봐. 웃긴다. 봐봐, 어쩌라는겨. 그 표정이.
어쩌라는 겨. 그래서 주세요 주면 진짜 어쩌라는 거야 이런 표정을 쳐다본대.
이제 흘리고.
우노가 조용한 거 보니까 그래도 뭔가 알고
어, 일부러 넣었어. 드디어 넣었어.
너무 반응 많이 하지 말랬어.
응, 그렇게 한 거야. 아유, 인상 봐, 인상 봐.
야.
야, 또 뭐라 또 들어간다. 야, 모르겠다. 모르겠어.
쳐다보네, 쳐다보네.
응.
응.
이쪽으로 쳐다보.
<laughs> 맛있다, 그치?
참.
맛있어? 맛있어?
드세요, 어르신.
아이고, 잘 먹네, 우노. 응? 밥 먹을 때 놀아주면 안 된대.
그래, 습관돼, 이거.
습관 된대.
TV도 그래서 끄는 거야.
그래서 할 수가 없다네.
응. 야, 너무 진지하다.
뭐 먹는다. 침 안 하네. 코로 나오지 마, 다들. 야, 너 되게 잘 먹는다, 우노야. 응? 다 먹었어.
어우. 그래서 먹는 거야. 그럼 맛이 좀 더 있을 거야. 응.
야, 너 말도 하면서 먹고 멋있다.
야, 다 집어넣었어 이거? 아니구나.
왜 이런 걸 주는 거야? 이러면서.
그러니까 자기가 먹을 만큼 씹는 연습도 해야 된대.
그래. 많다 싶으면 지가 뱉어내겠지.
응, 어. 했네.
그럼. 더 낸다. 이제 너무 많으니까. 이상한 걸 먹여놔야지.
잘한다. 너 잘 먹는다. 응? 야.
응. 어떻게 그래? 저 괜찮아?
괜찮아.
진짜?
응. 아이고, 잘 먹어.
물 좀 먹이면 안 될까?
물도 먹여야 될 거야 하다.
어?
물도 근데.
그 냄비에 끓여놓은 물 그거.
응, 좀 줄게. 응.
됐어, 그래.
여기다 놔줄게. 응?
아유, 살고.
맛있어. 이제 오늘은 엄마 아빠랑 밥도 먹고, 응? 나는 다 컸어 아주. 어, 다 컸어. 이것도 아빠가 쪄준 거야.
아유, 먹을만해?
오.
야, 지금 이상한 소리 많이 난다.
야, 말도 하면서 먹어. 지가 뱉겠지. 다 냈나 봐.
아야, 제발. 야,
다 못 먹지, 은호야.
아, 그냥 냅둬, 그냥. 뭐 이딴 걸 만들어줘가지고 이렇게 힘들게 만들어가지고.
응. 입에 가득 있지 지금?
응. 오케이.
짜! 이유식 재료 내가 오늘 어젯밤에 샀어. 단호박, 아보카도, 그리고 병아리콩. 제가 보는 이유식 책에 병아리콩이 은근히 많아서 병아리콩 사봤어요. 나 이런 게 있는지도 몰랐어요. 진짜 나 이거 살면서 진짜 평생 살면서 진짜 사보는 거 처음인데 비트요. 그래서 저희 뭔가를 샀어요. 이유식 하다 보니까 특히 저희가 이제 6개월부터는 자기주도 이유식을 시작하다 보니까 이제 아기에 대한 그런 음식 할 게 되게 많아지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어른이 요리할 공간이 없어진다는 거, 애기 요리할 때. 그래서 솔직히 이유식 마스터기 뭐 필요 있어? 이렇게 하고 안 샀다가 갑자기 필요해졌어요. 그래서 샀는데 살 때마다 이런 생각 들어. 어차피 살 거였으면 버티지 말고 살걸. 아니, 어차피 살 거라는 생각을 못해서 조금 버텼는데 어차피 살 거였으면 안 버티고 사는 게 이득이잖아요. 왜냐면 처음부터 쓰면 뽕이라도 뽑지. 그래도 6개월 차에 샀으니까 그나마 다행이야, 그지? 이거예요, 저희가 산 게. 시중에 나온 그 이유식 마스터기 그런 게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일체형 같은 게 있고 이렇게 두 개로 나눠진 게 있는데, 제가 왜 두 개로 나눠진 걸 샀냐면 아무래도 찜통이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게 좋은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걸로 샀어요. 찜통도 이렇게 2구. 이게 한 구를 더 추가할 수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찜통. 이게 찜통이 이렇게 하나, 두 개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한 번에 이렇게 쳐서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좀 단을 나눠서 찌는 게 더 많은 채소를 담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이걸로 샀습니다.
요거는 요렇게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 하는데, 오른쪽에 있는 거 여기는 지금 연결한 게 없잖아요. 어떻게 하냐면 풀 이러고 있어요. 여기 요거를 쏙 당기면 요런 게 나와요. 자, 요렇게 나옵니다. 요거를 여기다가 톡 끼워서 끼워주면 요렇게 딱 연결이 되는 거죠.
괜찮네. 응.
이렇게 이유식 마스터기가 완성이 되는 건데, 요게 이 돌아가는 이 성능 자체가 어느 정도일지는 좀 감은 안 와요. 요거 자체가 성능이 어느 정도일지. 근데 세척하기는 편할 것 같고, 요거는 무조건 액체류랑 같이 갈아달라 이렇게 적혀져 있는 거 보면 이건 약하니까 액체류랑 많이 갈아달라고 하는 것 같아서, 그래서 요것도 한번 조심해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엄마 이거.
아니, 아, 똑같잖아.
똑같은 거야.
그래? 왜 이렇게 밥이 저게 많아 보여?
응.
아무튼.
아, 이거 너무 많은 거.
Yeah.
왜 안 뜯어지냐?
Okay. I think it's about time for me to go. <laughs> Like I dive deep. Like I'm last night with the flow here. Johnny boy, my peeps.
오빠도 매우면 이거 섞어 먹어.
My infotainment state. My brain ain't contained. Keeps spilling out.
목소리 맵진 않아?
Belligerent, insane. My drink don't stay in place. I'm just two girls, one cup, and keep it hipster like succulents. My main be a succubus.
어?
Swear I'm better than younger me, but I'm still good as hungry.
걔도 넣네.
I could eat the whole country.
넣어서 먹네.
Contrary to what you see, more than the fat Asian game.
응?
I'm more like Rayman.
그럴 거야. 그래서 안 먹는 거는 그냥
Why I'm running and running. No my Ray-Bans. Where I'm stunner, shade stunning. Come over, she coming. My face be like a couch cushion. Yeah. Dig around and you'll find some real change. I'm so OA.
아주 먹는 게 하나 먹는 게 힘들지.
I got Obama behind me.
<laughs> 먹고 살기가 힘들지, 은호야.
I'm getting chased. I put that drama behind me.
응. 그냥 주는 것도 얻어먹기 힘들어.
I'm so sweet face. Got your mama behind me. She's strapped, but not in the way that you think. I think I'll start up my day. I think I'll move a few units. I think I'll keep it moving like YouTube
우리가 이렇게 먹고 있으니까 또 먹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것도 없잖아.
kittens do caramels. I'm done being I'll make satire instead.
좀 있거든, 몇 프로는. 어, 맞디야.
I'll blindly throw around
음.
맞아!
every other word in my head.
막 이러잖아.
음.
Smegma on put that drama behind me. I'm so sweet face. Got your mama behind me. And she's strapped, but not in the way that you think.